안녕하세요, 팩트TV 구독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미니의 미니쿠퍼입니다. 미니쿠퍼 차량은 천구백오십구 년 영국 비엠씨라는 자동차 회사에서 오스틴 세븐이라는 첫 미니 모델을 만들면서 미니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 영국에선 유가 폭등으로 작고 실용적인 소형차가 인기를 누렸으며, 그중 미니는 소형차이고 실내 공간이 넉넉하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인해 영국의 국민차로 불리울 정도로 인기 있던 차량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비엠씨는 로버 그룹에 인수되었다가 천구백구십사 년 로버 그룹이 비엠더블유 그룹에 인수되면서 미니는 비엠더블유 그룹의 산하 브랜드가 되었고, 이천일 년 비엠더블유의 기술력과 기존 감성이 담긴 미니를 전 세계에 새롭게 선보였으며, 현재 미니는 여러 세대를 걸쳐 여러 종류의 라인업으로 지금까지도 수많은 마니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미니 쿠퍼 기본형 이 세대 이천십삼 년 팔월 등록 이천십삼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의 렌트 이력은 없으며 주로 장거리를 많이 운행했던 차량입니다. 일단 이 차량의 기본 제원을 살펴볼까요? 엔진은 천오백구십팔 씨씨 일 점 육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이 올라가 있고요. 변속기는 자동 육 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구동 방식은 전륜 구동이고요. 연비는 자동 십이 점 칠 킬로미터이며 최대 출력 백이십이 마력에 최대 토크 십육 토크로 미니란 이름에 안 맞는 힘과 이름에 걸맞는 연비를 가졌습니다. 이제 이 차량의 옵션을 살펴볼게요. 그릴을 보시면 기존 크롬에서 블랙 유광으로 wrapping을 하였습니다. 스포티해 보이네요. 미니의 전매 특허 배지도 장착되어 있고요. 휠을 보시면 십오 인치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는 이십 퍼센트 정도의 tread가 남아있네요. 루프와 사이드미러를 보시면 화이트 컬러로 바디의 레드 컬러와 어울리는 조합이네요. 실내로 넘어가서 전동 접이, 전동 조절 사이드미러 버튼이 있고요. 시트는 접이식 수동 시트입니다. 삼 도어 차량은 뒷문이 없기 때문에 이 열로 들어가기 위해 빠르게 조절할 수 있는 접이식 수동 시트를 많이 사용합니다. 계기판을 보시면 팔만 오천 킬로미터의 주행거리가 보이고요. 알피엠 게이지가 있고요. 디지털로 속도 게이지도 보입니다. 핸들을 보시면 운전석 에어백이 장착되어 있고요. 미니는 조수석, 사이드, 커튼 총 열 개의 에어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크기에 비해 안전사양이 대단하네요. 센터 fascia를 보시면 속도 게이지가 보입니다. 저는 솔직히 속도 게이지가 센터 fascia 중앙에 있으면 불편하더라고요. 오디오가 보이시고요. 아쉽게도 블루투스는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악사 단자로 엠피쓰리를 플레이할 수 있고요. 씨디 플레이어도 보이네요. 하지만 요즘 씨디는 거의 쓰질 않죠. 또 하나 아쉬운 점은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 요즘 나오는 미니는 순정으로 장착되어 나오긴 하는데요. 진작에 보강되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에어컨이 있고요. 수동 에어컨입니다. 프로토 하나쯤 넣어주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죠. 에어컨 밑에는 일열 열선 시트, 윈도우, 안개등, 잠김 도어 버튼이 toggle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 미니다운 감성이네요. 컵 홀더가 보이시고요. 변속기는 자동 육 단 변속기이고요. 스마트키가 들어있고요. 버튼 시동입니다. 상단에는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등 역시 toggle 버튼이네요. 미니는 실내 무드등이 들어오는데요. 이 toggle 버튼으로 색상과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밤에 보면 이쁘겠네요. 조수석으로 와서 수납함에 차량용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조수석 시트 또한 접이식 수동 시트입니다. 시트 뒤에 레버를 당기시면 시트가 접어지면서 이 열로 넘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기고요. 이 열을 보시면 성인이 타기에는 조금 부족한 공간이지만 아이소픽스가 있어서 카시트를 장착하기에는 충분한 공간입니다. 이 열 컵 홀더도 있고요. 트렁크를 보시면 미니에 어울릴 만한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네요. 밑을 보시면 타이어 쓰리킷이 들어있고요. 이 열 접이식 시트 버튼이 있습니다. 이 열 시트를 접으면 캐리어 두 개는 들어갈 수납 공간이 확보되고요. 트렁크에도 파워잭이 있습니다. 뒷좌석을 위한 배려가 아닐까 싶네요. 삼각대도 보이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삼각대 고리를 만들어 고정시켜주는 게 정말 잘한 거라 생각됩니다. 대부분 차량은 고리가 없어서 트렁크에서 삼각대가 나뒹굴거든요. 보기에도 깔끔하잖아요. 자, 미니 차량을 살펴봤는데요. 전반적으로 미니는 딱 필요한 아주 기본적인 옵션들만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수입차인데 몇 가지 옵션들이 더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지만 미니만의 고유 아이덴티티가 돋보이기에 지금까지 수많은 마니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미니 쿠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저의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중고차 사실만 팩트만 전하는 팩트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